밀어주삼. 안돼, 나 찔려 죽어! 안돼! 아. 제기랄.
됐어.
다쳤었죠, 그죠? 지금 밀어버려, 그냥. 자, 블루. 자. 1%. 셀프다.
아이고. 에이.
다시 해야 돼. 찔려 죽어. 이거 저기 멀티도 돼요. 같이도 되는 거 같던데요? 한 세네 명이서 하는 것도 봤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아, 세네 명이서 하면 진짜. 아, 안 돼!
와! 내가 그렇게 되지. 아니, 3명이서 보는 거, 4명까지는 아닌가? 3명이서 하는 건 봤어요. 아니, 좀, 그러니까 2명 이상 하는 걸 봤어요.
아, 진짜. 어떡해. 아, 정말.
저 일단 밟고 만들어갖고, 우리, 기다려봐. 오거라. 저 멀티로 막 하고 있더라고요.
됐어.
뭔가?
날 도와줘.
됐어. 됐어. 자. 자, 자. 아!
아, 바로 닫자마자 죽네.
내가 막아주는데도 죽어? 씨.
됐어, 그냥 가.
아하. 아니, 저거 해야 돼, 레버 해야 되니까.
아, 레버, 레버.
아, 얘 어떻게 안 되나? 가만 있어봐. 저걸로 못 쏴봐. 요거 얘를 레버를 당겨야 돼. 쏴봐. 됐다! 됐다! 이거다, 이거.
아, 됐네.
레버 당겨. 늦었어, 늦었어. 기다렸다. 가. 아니, B를 눌러야지, 뭐해!
어머! 아, 잘못 눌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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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아이씨, 안 눌러졌어.
B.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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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씨. 안 돼, 죽었다, 씨.
아, 큰일 났다. 그러면은 여기 하나씩 갖고. 저거는 안 맞추려나? 아, 미치겠다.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빨리 해봐, 그냥. 일단 빨리 해봐. 아, 빨리 해보라고! 그냥 이걸 빨리 열어봐, 그냥 니 혼자. 빨리 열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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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 돼. 죽겠어.
지금 바로 이거 다음에 다 넘어가고, 이제 빨리, 바로, 바로, 바로.
켜! 바로, 바로. 그렇지! 켜! 그렇지, 열렸다!
어!
됐어! 꼼수로!
어!
왔다, 왔다, 왔다.
애들을 살려내자!
살렸다!
<laughs> 대박.
오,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나의 구세주.
찔끔찔끔 플레이. 찔끔찔끔.
용.
왔다, 왔어.
뭐야.
끼끼끼끼끼 한다.
뭐야. 어이, 자식들. 일로와!
얘를!
일로와! 이놈의 자식들! 저 위에!
아, 근데 나한테도 붙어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내가 너 구해줄게. 아이씨, 널 구하러 가다가. 그만다. 야, 내가 죽겠다! 아, 죽었어. 어떡하지? 저 신들린 컨트롤 아닙니까? 오긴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빨리 애부터 죽여줘. 아, 빨리! 아, 빨리 죽으면 어떡해, 여기서!
헐. 오빠, 이거 쏘고 가. 점프해. 점프해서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살려내. 그럼 되잖아. 뭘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 걸.
아이, 진짜. 아이씨. 놀 때 약간 각도가 바뀌어. 아! 아, 씨.
살짝 위로나. 그럼 되잖아.
살짝 위로 놓으면 피해가. 아, 좀 멀리 쏴야겠다, 씨. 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아, 씨.
<laughs> 미치겠다.
맞다!
됐다!
힘들다, 힘들어, 씨. 아이, 알았어, 씨. 갔다!
고!
아니, 진짜.
이 자식아.
그러게요, 죽은 놈이 다시 살아나진 않네요.
고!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건. 뿅, 뿅. 그럼 뭐야, 어떻게 하라고.
마녀의 서재인갑다. 그지? 어떻게 하라고?
뭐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가자.
오, 예.
예.
오! 거미!
아, 그렇죠.
아, 저, 다시 가. 어!
뒤로 와.
아이씨.
뒤로 와, 뒤로.
자. 됐어. 바우야, 우리 에너지 좀 채우고 가자. 채우고 가자, 채우고. 거미 같은 놈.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자. 그런갑다. 자. 저렇게 큰 거미 보니까 스카이림 생각나는구만. 어? 아유, 씨. 아씨, 이렇게 안 돼. 됐다. 올라간다고. 아이, 진짜. 한 명씩 올라가도 돼, 이거는. 이제 내가 간다.
또 왔다. 거미, 거미.
아, 쟤 거미 좋아. 그렇지.
그렇지. 떨어뜨렸어. 떨어지면 안 돼, 오빠.
거미 쌩 까고 가야지.
오빠 떨어지면 안 돼.
어, 저 기어오른다, 왜.
어떡해. 근데 나는 어디 갔어?
뭐야. 진짜 어디 갔냐?
몰라. 됐다.
아, 진짜.
나 어디 갔어? 고! 뭐해! 아, 그냥 좀 평범하게 해라, 좀. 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아, 진짜.
빨리 가야 돼.
아,
아. 아, 답답해. 그냥 지금 가.
가자! 갔다! 뭐야.
난 여기 있는 건가? 아, 그렇지.
어, 거기 있네. 뿅뿅!
거기 아니야.
진짜 겁나 세네요, 진짜.
여기야. 올라와. 아, 왜, 어우.
나 혼자 가야지. 아유, 씨, 맞았어. 나 여기 있어야지. 으아!
아!
으아! 죽이는데,
어머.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 오빠 그냥 가.
망했군. 아유, 야, 죽었다. 엄마, 죽었어.
아, 다 죽었어. 캐릭터 바꿔.
어디냐? 여기 있다.
거기 있다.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긴 거야?
어.
자.
가, 그냥 가.
안 가져.
헐.
안 가져, 네가 와야 돼.
나 못 가.
죽어, 그런 거. 오, 살았다.
살았네? 끈질긴 생명력.
살았습니다.
아, 정말.
좀! 한 대 맞으면 너 죽는단 말이야. 늦었잖아. 아! 망했구나. 왜 내 화면 안 보이는 거야? 아, 나 죽어. 아유, 죽었다. 이제야 바뀌고 있어, 씨.
아, 또.
자. 둘. 아, 올라왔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이 다음에도 이런 거 해야 돼. 빨리, 빨리. 늦었잖아. 늦었다. 그렇지, 지금 가. 빨리, 빨리, 빨리. 왔다. 그 다음에. 둘. 안 돼! 안 돼! 죽었다. 빨리 안 도망가면 뭐해.
어떻게 도망가?
난 왔지롱. 빨리 와. 한 대만 맞으면 너 죽는다. 자, 뛰어! 뛰라고! 늦었어! 늦었잖아.
다 왔네, 오빠가.
안 보여. 어떻게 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그런가? 됐다! 뭐야? 없어.
올라갈 수 있어?
없어.
어떻게?
여기 아니야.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그럼? 아래다 상자.
오.
오. 아, 맞다.
상자 때문에 살았어. 상자 때문에 살았어.
아, 맞다, 맞다.
아싸! 살았다!
그치.
아, 이놈의 마지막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 나 폭탄이다, 그지?
어떻게 해야 되지? 물방울, 그지?
아, 이거 가까이 되나? 아, 거기다 넣어야 되나? 아닌데?
나온다, 나온다. 타! 아이씨. 타! 다음 거 타고 와. 다음 주 타고 와. 저 후루쿠죠, 그죠?
아, 안 되겠다. 여기다 놓으면 안 돼. 끊어. 방울이, 맛, 방울이.
됐다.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왔다! 올라와.
못 올라가. 내가 해준 거야. 방울이 뚫린다고.
이 상태로 냅두고 오면 되잖아.
이 상태로 냅두면 여기서 방울이 뚫려.
냅두라고, 그러니까. 하면 되잖아.
방울이 뚫린다고. 아, 뭐야. 끼를 못 알아듣는 것 같네.
안 뚫리잖아.
뚫렸어, 아까.
안 뚫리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뚫리네. 지금 제대로 났나 보다. 아깐 뚫렸었어.
용, 위에 뭔가 있다. 뭐야. 으아, 왔다! 저, 지나가. 그렇지. 레버.
어라.
됐다. 열렸다. 한 명만 가도 됐었구나, 그지?
오.
여기를 가는 거였어. 열려라, 삼케. 왜 안 열려? 어? 왜 안 열리는 거야?
해줘?
뭘 했는데 열리는 거지?
가. 열렸네.
아, 열렸네. 자, 가자!
오. 오. 오.
드디어! 마녀를 만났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용이다! 스물에! 엄청 크다. 이거 어떻게 해?
용 위에 근데 왜 머리에 저러고
Whoever lived in the house,
깼다.
있지? 아, 예!
a sinister, threatening mood hung in the air like damp
예.
재밌다.
mist.
재밌구만.
어떻게?
이거 용까지만 깰까? 못쓴 것 같은데?
우와. 용 머리에 뭐가 달린 거야? 나무.
적수!